아이고, 아이고, 뭐야?
에스엔에스에서 만나는 나만의 펫스타. 한번 보면 도무지 헤어나올 수 없는 마성의 매력과 개성 넘치는 외모로 수많은 랜선 이모 삼촌을 거느리고 있는 펫플루언서.
야, 세상에 이렇게 많은 동플루언서 친구들이 있다니.
그리고 밤이 되면 활동을 시작한다는 두 번째 펫플루언서. 화려한 조명과 함께 고요한 분위기 속에서 뭔가를 촬영 중이란 남자.
와, 아, 이분은 완전 전문적으로 촬영하시네.
아니, 지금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
어, 지금 한별이 먹방 중이라서 조용하셔야 됩니다.
아,
먹방이요?
네.
먹방이라면 누가 먹방? 어머, 얘는 햄스터?
아, 햄스터! 어, 귀여워.
와, 세트 끝내주는데요?
얘 뭐야, 얘?
야, 살다 살다 햄스터 먹방을 다 보네.
아, 귀여워.
아니, 이게 지금 애니메이션이야 뭐야? 진짜 너무 귀엽다. 이거 만화 아니죠?
어머, 얘 뭐야 이거?
아니, 얘는 누구예요?
아, 이 친구는 저희 이제 저희가 키우는 골든 햄스터.
와.
이제 한별이라고 합니다. 이제 워낙 한별이가 인기가 많다 보니까 한 이 주에 뭐 한 두 번 정도 예, 음. 먹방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그냥 잘 먹는 게 아니라 이 먹방으로 사람들의 사랑까지 듬뿍 받고 있다는 건데.
이야.
한별이의 일상과 먹는 영상들을 올린 채널 구독자만 무려 십만여 명?
어우, 십만.
심지어 최근 삼십 일간 영상 조회수가 도합 천만 회나 된다고?
와. 엄마, 너무 예뻐.
그중에서도 요 영상, 어, 편집 중인 사승 씨의 책상이 마치 실제 마우스 같은 한별이의 모습에.
잠깐만, 깜짝이야.
와, <laughs> 인형인 줄 알았죠.
마우스.
아, 연출을 잘해주시네 또 이렇게.
그러니까요. 편집을 진짜 잘하세요.
어, 진짜.
그리고 한별이의 또 하나의 매력 바로 요 소리, 소리 요거. 아우, 귀간지러워. 아우, 요 비스킷 갉아먹는 소리.
어머.
에이에스엠알 그 자체다.
어, 너무 귀엽다. 어떡해?
어쩜 이렇게 자세 하나 흐트러지지 않고 먹는지 진짜 귀엽네.
어, 저 볼 봐봐요. 아, 귀여워. 어, 볼 터질 것 같아.
야, 이거 진짜 힐링 포인트다.
그렇게 복스러운 먹방을 선보이던 녀석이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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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설마.
다 먹고 자체 먹방 종료인가 했더니
냉동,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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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냉동실 처리하고 있어. 냉장고 처리하고 있어요.
어, 냉장고 이렇게 텅텅이야. 이제 꽉꽉 좀 채워놓으라니까 이 구두쇠 같으니라고.
아, 이게 진짜, 진짜 귀엽다.
야, 한별아, 냉장고까지 다 털어놨노. 집에 가자. 그래. 옳지 옳지. 집에 갑시다. 옳지. 일로 와.
오, 귀여워.
어, 더 줄게.
결국 사승 씨에 의해 강제 종료된 먹방.
아무도 못 믿어.
아, 근데 먹성이 장난이 아닌데요.
어, 태어날 때부터 열네 마리 형제 중에 얘가 제일 잘 먹고 제일 컸었어요.
아.
항상 저장하고 볼 주머니 빨리 저장하고 또 형제 거 또 뺏어 먹고 또 뺏어 먹고 또 볼 주머니 저장하고. 예.
스타는 떡잎부터 다르다 했던가.
그래서 제일 큰 애 찾으면 되죠?
이거 다 새끼들이야. <laughs>
십사 남매 중에서도 한별이는 태어났을 때부터 통통한 바디를 뽐냈고
아, 너무 귀여운 거 아니에요? 어머, 어떡해.
이건 뭐야? 난 진짜 어떡하냐?
다른 형제들보다 월등히 잘 먹으며 폭풍성장. 뭐든 가리지 않고 다 잘 먹는 특기 덕에 자연스레 먹방 햄스터, 아니 참, 어, 햄스타가 됐다는 말씀.
그치.
이야.
너는 역시 남다른 아이였구나.
그렇게 촬영이 끝나고.
집에 갑시다. 고생했어 한별이.
음, 한별아 고생했어.
아이고 세상에.
갑시다.
어, 또 퇴근 시간 칼같이 맞춰주시네.
근데 무슨 집이 대궐이래. 이게 몇 평이야?
진짜. 어머.
어, 되게 잘해주셨다.
어머. 되게 잘 꾸며주셨다. 어머, 이거 러닝머신 같은 거 아닌가?
와, 집 좋다 얘.
이쪽 한별이 케이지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시면 이제 한별이 엄마인 라떼, 이제 라떼 케이지, 라떼가 사는 곳입니다.
거의 전원주택 수준인데?
오, 한별이 엄마도 여기 있구나. 어디 보자. 어머, 한별이랑 판박일세, 판박이. 게다가 어, 한별이의 여자친구 보름이까지 같이 살고 있다니.
한별 여친도 있어. 하긴 셀럽이니까.
어? 또 있어요? 엄마!
에이구 놀랬어.
아유 귀여워. 아니 근데 웬 햄스터가 이렇게 많아요?
햄스터는 이제 제가 우연히 여자친구가 키우는 햄스터를 보게 되었는데 이제 그 보다가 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냥 제 까단 녀석들이 그 케이지 안에서 생활하는 모습들이나 이런 것들이 너무 귀엽고, 제가 뭐 사회생활 하면서 뭐 지, 뭐 좀 힘들었던 그런 것들 모든 걸 잊게 만들 정도로 진짜 얘네들 보면 너무
음. 그쵸.
어,
귀엽고 힐링되고.
아.
잊을 것 같아요. 저희 잠깐 봤는데도.
맞아. 네, 맞아요.
월요일에 출근을 해야 되는 사람이 일요일에 집에 안 가고 햄스터 케이지 앞에만 앉아가지고 하루 종일 그것만 보고 있는 거예요.
와, 우리 사승 씨한텐 불멍보다 햄멍.
본인이 보는 게 그렇게 좋으시니까 다들 보셨으면 하는 거죠.
맞아. 맞아, 맞아. 그 마음이 전해진 거죠, 사실.
햄스터만 봐도 스트레스가 싹 풀리는 마법을 경험한 뒤 햄스터 덕후가 됐다고. 게다가 녀석들로 말할 것 같으면
햄스터 마크.
우와.
햄스터 코리아라는 협회가 있어요. 라떼 아빠, 라떼 엄마. 이제 그 라떼 아빠 엄마의 조상들도 이 뒤쪽에 싹 다 나와 있습니다.
오.
나 참 기가 막혀서. 자, 한별이의 엄마인 라떼는 햄스터 중에서도 혈통서가 있는 어, 페디그리 햄스터로 할머니 할아버지까지 조상 대대로 족보 있는 가문이다 이 말씀. 가족 소개를 마치자마자 하우스에서 밥그릇을 꺼내는 사승씨. 어, 햄스터 가족의 식사 시간인 모양이다.
다른 애들은 두 스푼씩 주고 한별이는 이제 한 스푼. 너무 체중이 많이 나가기 때문에 조금 다이어트를 시키기 위해서 적게 주고 있습니다.
자고로 스타란 자기관리가 필수.
스푼을 준단 말이에요.
다이어트 중인 한별이를 제외하고 모두 두 숟갈씩 사료를 담아주는데,
소꿉놀이 하는 것 같아.
여기서 한별이는
아, 한
아,
이제 거의 한 스푼.
스푼.
어. 너무 차이, 나- 반만 좀 더 줘요.
그나저나 그릇도 참 이쁘네. 자, 먼저 막내 우렁이부터 밥그릇을 넣어주는데, 근데 냄새만 맡고 입에 대지도 않는다. 밥 대신 선택한 건 물?
아, 귀여워.
아우, 음, 달아 달아. 밥만 먹으면 살쪄.
아, 귀여워.
물만 먹어도 만족하는 햄스터가 있는가 하면 진지게 대기 중인 한별이
아, 한별이 남다르구나, 진짜.
코부터 박는 게 먹장답다.
음, 이렇게 맛있는 걸 왜, 왜 안 먹나 몰라.
아우, 잘 키우신다.
진짜 쉬지 않고 먹네, 쉬지 않고 먹어. 그리고 야야 어디가? 어?
어이구, 벌써 끝났어?
<gasps> 진짜 깨끗이 먹었네.
한 톨도 없네. 야, 폭풍 흡입으로 본식을 마친 한별이는 어찌 조금 모자란 눈치다. 아이고, 결국 인테리어로 꽂아둔 저기 뭐지? 무슨 씨앗으로 후식까지 챙겨 먹는데, 야, 진짜 먹는데 진심이네.
그건 아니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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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어, 안 돼. 시위하는 거야, 시위.
햄스터들이 원래 벌주머니에다 음식을 저장을 해서 자기가 주로 생활하는 은신처에다 저장하는 버릇이 있거든요. 체격이 좋다 보니까 볼주머니도 다른 애들보다 압도적으로 크거든요. 그래서 한 번 넣을 때 다른 애들 양의 한 두세 배 가까이는 저장이 되는 것 같아요.
나 참 등치만큼이나 볼주머니도 남다르다는 한별이. 그런 한별이 때문에 사승씨가 꼭 해야 하는 일이 있다고.
아, 설마.
한별이 하우스에 있는 은신처들을 빼내고 뚜껑을 열자,
오, 어떻게 모은 건데.
우와, 완전 먹이 창고네. 그 간식들을 사승씨가 꺼내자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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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뭐 하자는 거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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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저기 들어가서 지킨다고?
한별이 연속 비상이다, 비상. 남은 간식을 사수해보려고 온몸을 던지지만, 아이고, 우리 사승씨도 양보할 마음이 전혀 없는데
아, 귀여워.
저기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아, 정말, 아, 이러지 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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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다 가져, 다 가져간 건 아니겠지? 어디 갔어?
어휴.
결국 탈탈 털린 곳간의 망연자실. 어, 그런데 뭐야? 꽁꽁 숨겨둔 비상간식을 물고 이사를 감행하는 녀석.
끝까지 사수한다.
야, 터널형 숨숨집을 지나 또 다른 은신처에 도착한 한별이는
이건 절대 안 뺏겨. 내가 다 먹어버리고 지금 뺏기는 이내 다 먹어버린다. 배가 터져도.
그걸 다 입에다 넣어놓겠다고?
이 많은 걸 몰래 먹고 있었다고요?
이 정도 양이면 거의 뭐 햄스, 일반 햄스터 거의 일주일치 간식입니다. 저 한별이는 싹 다 먹거든요. 네, 그래서 이 건강관리하기 위해서 이제 간식을 이렇게 제가 좀 약간 털어내는 편입니다.
건강하게 살아야지.
식탐 많고 먹을 거 앞에선 제어가 안 되는 녀석이라 사승씨가 나서서 관리할 수밖에 없다는데, 아이고, 그도 그럴 것이 우렁이나 다른 햄스터의 경우엔 몸무게가 백사십 그램 정도 나가는데
보통 이제 골든 햄스터가 평균적으로 백사십 그램에서 한 백육십 그램 정도 되거든요.
알아서 적정 체중을 유지하는 다른 녀석들과 달리
아, 딱 보기에도 뭐.
딱 봐도 한별이는 푸짐한 몸매를 자랑하고 있으니 남 얘기가 아니다. 몸무게를 재고 비교하는 게 의미가 있나 싶지만 어디 보자.
여봐, 두 배야.
아무리 그래도 두 배나 차이가 난다고. 야, 한별아, 이건 좀 심하다 이건.
사람으로 치면 백 킬로그램가 넘어가는 거죠. 네.
그렇네.
오늘 운동 좀 해보자. 운동.
그래, 이 정도면 관리해야 돼. 너 진짜 큰일 나. 내가 겪어봐서 알아.
의자인가?
의자인가?
소파인가? 굴릴 생각이 없다. 멍.
아니, 모름지기 햄스터라고 하면 쳇바퀴 굴리기쯤은 누워서 식은 죽 먹기건만 한별이는 관심도 없고.
어머.
자, 이때 사승씨가 꺼낸 건
백 바퀴 돌리면 하나 준다.
아, 아 힘들어.
호두다, 호두.
어.
어, 먹는 걸로 유도하자 그제야 움직이는 녀석. 야, 먹으려는 의지 하나는 인정한다, 인정.
아이, 자, 조금만 더, 이자, 이자, 가까이 좀. 아, 진짜 먹는 거 갖고 치사하게. 가만히 이렇게. 아, 저, 아, 아, 야!
호두를 먹기 위해서라면 못할 게 없다. 제 아무리 무거운 몸뚱이도 먹을 거 앞에선 깃털처럼 가벼워지는 마법.
오, 그래도 계속.
무한 쳇바퀴 굴레에 빠진 한별인 드디어 어, 득템 성공!
아휴, 먹고 살기 진짜 힘드네 정말. 아유, 치사해라.
아이고.
연일 한별이의 다이어트 프로젝트가 계속되는 가운데 이건 웬 채소?
야, 이게 쉴 틈 없이 관리를 해주시네.
가만있어 봐. 무슨 요리라도 하실 건가 봐요.
네, 한별이가 다이어트 중인데 그래도 한 번씩은 좀 맛있는 걸 먹어야 되기 때문에 음. 예, 특식을 위해서 이제 파스타를 준비 중입니다.
헉!
아, 일명 치팅 데이. 간식도 뺏겨, 밥도 적게 줘, 운동도 해야 돼. 뭐 여러모로 힘들 한별이를 위해 아주 특별한 한 끼를 준비했다는데,
우와. 어머, 달걀도 있어. <laughs>
야, 햄스터를 위한 <laughs> 파스타라니. 아, 이거 무슨 맛일까? 응? 자, 스튜디오 불 들어왔어요. 조명 들어오고 특식 준비됐고 먹방스타 한별이만 앉으면 on air 준비 완료. 자, 갑니다. 슬레이트 치고요. 하나, 둘, 오케이.
나 정말 이거 구독할 것 같네.
아, 귀여워.
어, 진짜 어떡하지?
야, 이게 계속 보게 되네요.
어우, 내 심장. 어.
살다 살다 햄스터 면치기를 다 보네 그냥. 응? 야, 잘 먹는 모습만 봐도 덩달아 행복해지는 이 기분, 이거 나만 그런가? 어머!
사람 먹방보다 재밌다.
이야, 맛있겠다.
전 열심히 먹을 테니 다들 행복해지세요.
얘 왜 이렇게 맛있게 먹지?
이처럼 다양한 동물들의 일상이 에스엔에스를 통해 많은 이들과 공유되고 그 과정에서 스타 못지않은 팬층을 확보하며 인기와 영향력을 가지게 된 이유는 뭘까요?
한국 사회가 굉장히 스트레스가 많은 사회고 또 굉장히 경쟁 사회거든요. 그러다 보니 사실은 이제 현실에서 살짝 좀 벗어나서 오히려 어떤 면에서는 전혀 이거하고 동떨어져 있는 뭐 동물을 이렇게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사실 마음이 좀 편안해지는 면들이 있잖아요. 어, 그런 의미에서 이 펫플루언서 같은 힘이 상당 부분 저는 치유의 기능 같은 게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동물 농장이 롱런하는 것과 비슷한 이유겠죠.
네, 그렇죠.
어허, 실제로도 개를 비롯해 동물의 영상을 보는 것만으로도 불안감은 줄고 행복감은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는데, 뿐만 아니라
근데 중요한 건 뭐냐 하면 반려동물을 그 같이 키운다는 부분들이 그냥 편안한 힐링만 주는 게 아니라 그만한 노동력을 요구를 해요. 그래서 시간도 많이 뺏기고, 반려동물을 내가 키우고 싶지만 현실적인 문제 때문에 키우기 어려운 상황이라면 오히려 이런 영상을 보면서 또 대리만족하고 싶은 그런 욕망들이 당연히 있겠죠.
아, 그럼요. 맞아요.
이게 에스엔에스의 특성상 이렇게 퍼져나가면서 자연스럽게 인플루언서화 돼가는 이런 부분들이 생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에스엔에스를 통한 랜선 육아 뭐 이런 건가? 근데 쏟아지는 관심과 컨텐츠를 제작하는 <laughs> 과정이 이게 동물들한테는 괜찮을까요? 스트레스 안 받을까요?
그 행위 자체가 약간의 보호자고 약간 스킨십을 통해서 약간 또 정을 나누는 그런 상황도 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 아이들도 어, 우리 보호자가 나한테 관심을 갖고 이런, 이런 식으로 행동을 하시는구나 라고 느낄 수가 있고요. 그런 면에서 어떤 유대관계, 상호관계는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과하지만 않으면.
음.
마치 내 반려동물처럼 보기만 해도 행복해지는 에스엔에스 속 펫스타. 보호자의 관심과 사랑이 더해져 더 반짝반짝 빛나는 이들의 건강하고 행복한 일상을 동물농장이 응원하겠습니다.